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역대하 18장 12절에서 27절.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랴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김과 되리이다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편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나이까 하더라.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꾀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더냐 하는지라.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바로 그날에 보리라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시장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왕이 이같이 말하기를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을 먹게 하라 하셨나이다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하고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안녕하십니까. 씨앗교회 이규원 목사입니다. 진짜 선지자였던 미가야는 위협적인 상황에도 불복하지 않고 올바른 예언을 선포했습니다. 400명이 넘는 선지자들이 동일한 예언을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선지자들이 yes라고 얘기하는 분위기 속에 no라고 말하는 그의 모습은 광고의 한 장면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아합은 미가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곤 너무나도 화가 났습니다. 자신이 믿고 싶은 바를 동조해 주지 않는 그의 말에 화가 났지만 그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에 더욱더 화가 난 것이죠. 왜 내가 원하는 바를 반대하시는지, 왜 나의 바람을 들어주시지 않는지, 왜 하나님은 나의 편이 되시지 않는지, 이러한 것들이 아합을 화나게 만든 것입니다. 이 모습은 왠지 모세가 전한 말씀을 듣고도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했던 바로왕의 모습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이 상황 속에서 아합은 미가야의 말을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자신이 승리할 것이라고 예언한 400명의 선지자들의 말을 믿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면서 올바른 말씀을 전한 미가야를 핍박하는 것이죠. 미가야가 진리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고난을 마다하지 않은 모습처럼 신약시대의 믿음의 사람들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바른 말씀을 전하다가 가난해지기도 하고 어려워지기도 하고 또한 그 말씀 때문에 매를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을 보고 살아온 믿음의 선배들은 이후 그들의 삶을 따라가 그들의 삶을 본받으며 살아갔습니다. 이에 바울은 그들을 위로하며 고난받는 자가 받는 위로도 크다라는 것으로 그들을 격려하였습니다. 오늘 주일을 맞이하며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말하고 살아가기 위해 또한 그에 따라 우리에게 다가올지도 모르는 그 고난을 감수할 수 있는지 말입니다. 네, 압니다. 그러한 삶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러나 한 가닥의 줄은 쉽게 끊어지지만 그러한 줄들이 두 개, 세 개 모이면 그것은 강인한 힘이 될 것이며 그 힘은 세상을 견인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어느 누구도 혼자 그 길을 갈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우리들이 연대하고 함께한다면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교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주일 여러분이 함께 모여 있는 많은 사람들과 그 연대를 이루시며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